안녕하세요. 바라대로입니다. 지금 일산호수공원에 나와 있거든요. 일산호수공원에 주말마다 6시부터 9시까지 새벽 장터가 열린다고 해서 사부작 사부작 운동도 좀 하고 또 장도 보려고 나왔습니다. 호수공원 장터는 5월 31일 날 열렸고요. 11월 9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참고해서 살살 한번 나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가볼게요. 어떤 것들이 있는가. 꽃 전시장 앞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찾기 쉬워요. 사람들이 많네. 벌써 양손에 다 들고 있다. 야. 여기가 출구고 입구가 따로 있나 보다. 저 위로 가나 보다.
어, 식물도 있네.
종류가 많네.
이건 뭐야?
이거 식혜인가 보다.
단호박 식혜다.
식혜도 종류가 많네. 단호박, 고구마, 고구마도 족고구마.
이게 종류별로 되어 있죠.
맞네, 맞네. 이것도
단호박. 얘는 이 종류별로 되어 있고.
그러네.
고구마 식혜.
하나 주세요. 자.
아, 여기? 음.
아, 나가시면서 일단은 다.
아, 그래요?
여기 마트처럼.
네네네. 감사합니다. 반찬도 있네.
가방을 하나 주문 가져올 수 있네. 근데 반찬은 뭐 있노?
반찬도 맛있겠다.
말랭이. 이건 뭐지?
야, 이거 고추 다짐,
깻,
깨순이요.
깨순, 파김치.
네가 좋아하는 파김치 있네.
그러게.
밥반찬도 있고, 물김치도 있고.
김치도 있고, 찰밥도 있다, 야.
음,
이거 이렇게 해서 10,000원인가 봐.
음.
3개.
네, 비닐을, 큰 거를 가져올 걸 그랬네요.
양배추를 하나 사야 되는데. 나도 가방 안 갖고 와서 비닐봉지 주는 줄 알고.
어,
양배추 하나 사야 돼. 노각을 요즘에는 이렇게 나온다.
잘라서.
다 해가지고 세상 편해졌다.
너각이 얼마냐?
진짜 편해졌다.
100원은 3,000원. 그게, 이 정도면 괜찮 아니네.
가격도 괜찮다. 이거 3,000원이면.
양송이 쑥도 드세요. 진짜 저희가 양송이 재배해서 만든 거예요. 바구니에 담으세요.
네네. 바구니가 있어요.
예, 저쪽에 있어요.
도토리무.
바구니를 하자.
왜냐면 이렇게 달고 다니다가 넘어뜨려.
아, 네네네.
저기 바구니.
아, 바구니를 하나 하자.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마트보다 좀 싼 것 같다.
야채입니다. 내가 골라서 가지고 다 2,000원입니다. 청양.
그래요. 이거는 청양고추예요?
예, 청양 이런 청자 썼어요. 여기 청자.
음, 이렇게 남지 10,000원이고.
안 매운 겁니다. 이건 다 안 매운 겁니다.
네.
이렇게 생산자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름을 걸고 하니까 믿음이 간다.
음.
네. 예, 요거는 신제품인데 이거 새로 나와 이거 드셔보세요. 이건 단호박으로 만든 거. 드셔보세요.
과자 자동화 시스템이네.
네, 저희가 개발한 예, 저기 기계예요.
귀엽다.
세계 특허받은 기계입니다.
어머.
네, 네, 단호박.
저희 장터 좀 블로그 좀 많이 써주세요.
이거 너무 달다. 이거 이 집 거죠?
네, 다 똑같은 거예요.
음.
얘는 크기 조그만 거, 얘는 큰 거. 가격은 똑같아요.
맛은 똑같잖아.
아,
네, 맛은 똑같아요.
아, 그러니까 작은 거 먹기는 작은 게 좋아.
그람수는 똑같아요.
어.
이 선생님이 농사 지은 거예요?
어머님, 장모님이 계세요?
아, 이게 이제 농사 짓는 사람이 여기 직접 갖고 와서 파는 거죠?
네, 맞아요.
확실히 달다.
이거 콩자반.
뭐고? 야, 진짜 콩자반 오래됐다. 옛날에 도시락이 무조건 콩자반이었는데.
진짜. 어. 음.
이거는 마늘종 채 장아찌.
아, 마늘 좀 쳐도 해요?
네, 갈라가지고.
어머, 특이하다.
와,
맛있어요.
와, 이거 하나 사봐야겠는데.
이거는 김.
계산대가 이거 두 대네.
응.
18,800원.
뭐 양손 가득 왕창 샀네.
아, 일주일 양식이잖아.
큰 손이십니다.
어, 일주일 먹어야 돼, 이걸로.
아니, 새벽에 이렇게 열리니까 아침 공기도 시원하고 덥지 않을 때 장 봐가지고 가니까 좋다.
그치? 어,
아니, 거기 다 생산자 이름이 다 돼 있고 가격이 딱 나와 있고 하니까 훨씬 믿음이 간다.
어. 자기 이름 걸고 하는 거잖아.
그렇지, 자기 이름 걸고 하는데 함부로 할 사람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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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가격도 시중가보다 훨씬 저렴하더라.
어. 저렴하지? 응,
그리고 소분량으로 다 돼 있으니까 식구 작은 사람들 딱딱 집기가 좋네.
어, 어, 맞아. 많이 가고 싶으면 많은 거 잡으면 되고, 그지? 아까 전 꽈리고추도 많은 게 있고 적은 게 있잖아.
그러니까. 그대가 좀 장은 작은 것 같은데 종류들이 생각보다 꽤 있네.
음, 물건은? 응, 응, 응. 반찬 같은 거는 뭐 어떻게 보면 좀 비싸 보이기도 하는데 내 인건비 뺀다고 생각하면 그게, 응.
그렇지. 그리고 주차장도 이렇게 늘으니까 너무 좋잖아.
그래.
어느 장터에 이렇게 주차장 완비가 어딨니?
시장 가도 주차하기 힘들어서 전쟁이야.
그러니까 우리 장 다 보고 또 빠뜨린 거 있어서 갑니다. 뭐 이게 루틴인데 뭐 어떡해.
그래.
가야지. 그래도 생각났다는 게 감사할 일이지.
생각나면 또
응.
우리 나이에는 그냥 지극히 정상적인 거야.
그래. 그래, 나 정상이야. <laughs> 장도 보지만 이 호수공원은 내가 산책할 수 있다는 게 완전 덤이다.
응, 응, 응.
너무 좋은데?
그게 바로 다 우리가 부지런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맞다, 맞다. 평일은 안 하고 주말마다 해.
보니까 토요일만 하대, 토요일.
토, 일 6시부터 9시까지.
응, 응,
그렇게 잠깐 장에 서니까 얼마나 물건이 신선하겠니.
응, 응, 응,
그래서 난 여기가 막 관심이 가더라고.
응,
그러네. 물건도 막 자기 이름 다 걸고 하니
응,
좋을 수밖에 없다. 김명숙이 막 주워 담을 수밖에 없는 여건이었어.
응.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 우리 갔다가 다시 와서 이거 샀는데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응, 응, 맞아요. 저는 매일 먹어요. 점심때마다 콩국수. 냉면 먹지 마요. 냉면 다 파스타 육수예요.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생각하는 고기육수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얼마나 비싸요. 콩국수 한 그릇에 10,000원 넘는데 이게 두 그릇 나와요. 집에서 면만 삶으면 되잖아요.
나이 들수록 이 콩을 많이 먹어야 돼.
그렇죠. 이게 식물성 단백질이 얼마나 몸에 좋은데요. 다 먹어요, 연해서.
잠깐만, 공심채가 3,000원이라고요?
예.
오, 너무 싼데?
액젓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뭐 어떻게 먹는데?
볶아 먹는 거지.
어떻게 볶아 먹어? 나 이걸 한 번도 안 해 먹어봐서.
요대로 볶아 먹으면 돼요.
아, 이거 찍어야 되겠네.
찍을게.
그리고 굴소스는 조금만 넣고 액젓을 많이 넣으세요.
액젓을 넣으면 돼. 그러면 그 냄새.
액젓, 아무 액젓이나 괜찮아요?
예, 아무 액젓이나 괜찮아요. 근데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동남아에서 먹었던 그 맛이 나요.
음.
우리 그때 태국 음식점 가서 먹었던 그 야채가, 그리고 이거 너무 싼 거야.
응, 그 맛이 나요.
3,000원이면 공짜야.
그래? 응,
보통 5일장 가면 카드 안 되는 데가 많았잖아. 현금 가지고 가야 되잖아.
응,
여기는 마트처럼 카드가 다 되니까 너무 좋다고.
응,
여기는 맞춤형으로 나왔어. 식구 많은 사람도 부담 없고 식구 작은 사람도 부담 없고, 소포장이니까.
그치. 응, 응, 응,
그리고 편리함도 같이 갖췄어.
응,
노각 다 잘라가지고 썰어놨지. 가서 무치기만 하면 돼.
응, 응, 응,
호박잎도 다 쪄서 양념장까지 만들어놨어.
응, 응.
가서 펼치면 돼.
그래.
그리고 도토리묵도 양념장 옆에 팔더라.
어, 어,
그냥 가서 잘라서 먹기만 하면 돼.
어, 어.
그래서 여기,
양념장은 빨리 상하지도 않잖아.
그러니까 여기 장터인데 현대의 우리 생활에 맞춰가지고 발전했네. 조금 전통시장하고는 약간 다른 그런 분위기다.